자, 9월 13일 매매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동일하게 조건식 세팅 5개 로드 하겠고요. 현재 보유하고 있는 종목 4분의 1씩 분할 매도 내도록 하겠습니다. 자, 현재 계좌의 잔액은 충분한 상태고, 저희 보유 종목 중에 지금 상승하고 있는 종목 4종목, 빨간색 불 들어있는 4종목은 어저께 매수했던 종목입니다. 자, 그 외에 다른 종목들, 기존에 보유하고 있던 종목들은 다 손실권 들어가 있는데 이 종목들 오늘 좀 상승 나와줬으면 좋겠고요. 자, 일단은 잔액이 여유가 있기 때문에 급하게 손절은 진행하지 않고 있습니다. 자, 이제 장 시작됐습니다. 자, 스윙 조건식 1번에 제이엔케이히터 요거 잡혔고, 자, 일단 100주 체결됐네요. 자, 일단 체결은 다 되진 않았고 100주만 체결된 상태에서 지금 체결 대기 중이고요. 네, 전량 매수됐습니다. 자, 오늘 한 종목만 매수된 상태, 조건식에 걸리고 매수된 상태에서 출발했고요. 다른 종목도 오늘 계좌에 있는 종목들은 좀 하락해서 출발하는 종목이 더 많은 것 같죠? 자, 오늘 두 번째 종목 걸렸습니다. 스윙 21번에 잡혔는데 AT 테크놀로지네요. 자, 오늘 코스닥 지수는 좀 강하게 출발한 것 같은데 저희 종목들 오늘 다 죽쓰고 있습니다. 상승하는 종목 거의 없고 하락하고 있기 때문에 크게 하락하고 있진 않지만 계좌 지금 손실권 들어가 있고요. 여기서 한두 종목만 좀 크게 올라와 준다면 계좌는 다시 수익권으로 들어갈 수도 있는 그런 상황으로 보입니다. 자, 제이엔케이히터 이거 오늘 매수한 종목인데 상승 나오면서 지금 4% 도달했고요. 자, 그 이후로 좀 더 지켜보겠습니다. 자, 이제 장 초반이기 때문에 한 4,700원대 정도까지는 가주지 않을까 지금 예상하고 있어서 좀 더 기다려 보도록 할게요. 자, 제이엔케이 히터가 상승하면서 7%까지 도달했습니다. 47 두 개 팔렸고요. 자, 이제 10, 15% 두 개 남았는데, 자, 여기서 더 상승을 할 수 있을지에 대한 의문이 조금 드는 상황이긴 합니다. 자, 일단은 여기서 더 올라가려면 VI 한번 거쳐야 되고, 이제 최근 어제 고점도 넘어서야 되는데 어제 고점을 넘어설 수 있을지에 대한 조금 의구심이 있긴 합니다만, 여기서 제일 위에 있는 거 15%에 나가 있는 그 물량만 한번 정정해서 매도해 보겠습니다. 그거 팔고 나머지 10%까지만 한번 노려볼게요. 자, AT 테크놀로지 빠졌네요. 요 종목은 관리 종목이던데, 자, 호가창 상당히 넓고 지금 거래량 별로 없습니다. 그래서 좀 어떻게 될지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아요. 좀 본전권에서 좀 팔까 지금 고민도 되고 있습니다. 799원 요런 데 내놔서 좀 물량 덜어볼까도 지금 고민 중이고, 일단은 조금만 더 추이 지켜보겠습니다. 자, 그 외에 저희 종목들 죽쓰고 있죠. 다 죽쓰고 있고, 자, 에코바이오 다시 어저께 팔았던 가격까지 조금 올라오고요. 자, 제이엔케이히터 요 종목은 자, 전량 매도했습니다. 자, 뭐 잘 못 가기 때문에 청산 버튼 통해서 청산했고요. 자, 요 AT테크놀로지 오늘 매수한 요 종목도 지금 뭐 거래량이 거의 없고 호가창이 너무 얇은 상태인데, 자, 요 종목을 한번 정정을 일단 해보겠습니다. 799원에 한번 팔릴지. 자, 굳이 손실 보면서 팔고 싶지는 않고 조건식 걸린 종목을 자, 일단 제 판단대로 임의로 정정해서 한번 뭐 털 수 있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에코바이오 오늘 조금 상승 나오는데 오늘 수익 보고 좀 나올 수 있었으면 좋겠네요. 시간이 좀 지난 종목이죠. 자, 에코바이오가 오늘 좀 올라주네요. 에코바이오 5% 도달하면서 1650원에 4분의 1 매도됐고, 자, 그 이후로 좀 더 지켜보겠고요. 자, 요거 20%까지 아무래도 힘들 것이라는 게 제 개인적인 생각인데, 일단은 보유하고 좀 기다려 보겠습니다. 오래 보유했던 종목인 만큼 한 3주 이상 정도 보유한 것 같은데, 한 3주 정도 보유했겠네요. 자, 일단은 좀 더 상승할 것 같은 지금 힘이 느껴지니까 좀 더 기다려 보고 그 이후로 한번 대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이제 2시 반 가까이 돼가죠. 장 1시간 정도 남았는데, 자, 아까 에코바이오 가다가 잘 못 가서 전량 청산했고요. 자, AT테크놀로지 이 종목은 자, 아까 정정 주문 해놨었죠. 그거 799원에 이제 다 팔렸습니다. 자, 그리고 조금 전에 에스티오 요거 좀 오랫동안 보유하고 있는 종목인데, 이 종목이 오늘 지금 한 5% 올라오면서 일단 4분의 1 팔렸고요. 자, 추가 매수까지 됐던 종목이기 때문에 물량은 좀 많이 있습니다. 물량은 좀 많은 상태고, 자, 일단 오래 보유했던 종목이라서 하나만 더 정정해서 팔아볼게요. 자, 4분의 1만 더 매도해보겠고 정정해놨고요. 자, 그리고 자, 팔리고 있습니다. 자, 팔리고 있고, IA 요 종목은 잘 못 가네요. 생각보다 잘 못 가고 있는데, 자, 요 종목도 어저께 매수했죠. 어저께 매수한 종목인데, 자, 짧게 여기서 끊어 가겠습니다. 자, 현재 뭐 계좌에 현금은 충분한 상태지만, 자, 좀 끊을 종목들 끊고 차라리 현금을 마련해서 뭐 투자 금액을 늘린다든지 뭐 그런 식으로 좀 운영을 해볼게요. 일단 이번 주까지는 기존대로 200만원 운영해 볼 계획이고, 오늘 뭐 에스티오 이런 것도 올라오고 오전에 판 제이엔케이 히터나 에코바이오 이런 것 때문에 저희 계좌 오늘 소폭 수익 들어가 있습니다. 자, 남은 1시간 정도 좀 지켜볼게요. 자, 이제 장 마감 시간 30분 정도 남았는데 매매 오늘 조금 일찍 맞춰 보겠습니다. 자, 에스티오 좀 상승하다가 다시 다 내려왔네요. 요 종목도 시장가로 팔긴 좀 그렇죠. 지금 호가가 45원이나 1% 이상 비어있기 때문에 시장가로 지금 팔 수는 없는 상황이고, 자, 일단은 3,555원에 정정해서 주문 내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안 팔리면 그냥 더 들고 가겠고요. 자, 그리고 자, 오늘 뭐 이제 계좌에 또 상승한 종목은 다 팔고, 피델릭스 요거 어저께 들고 온 종목, 요 종목만 소폭 수익권이고 나머지 다 손실권 들어가 있는 종목들입니다. 자, 그럼 계좌 조회 한번 해보면 지금 이제 계좌 잔액이 1,900만원이 넘게 있습니다. 자, 지금 계좌 잔액 많이 늘어났는데 일단은 이번 주까지는 지금과 동일하게 종목당 최대 200만원까지 매수하는 걸로 운영해 보겠고, 자, 일단 주말에 좀 어떻게 운영하면 좋을지 조건 검색식을 새로 찾아서 추가를 하던지 아니면 매수 금액을 늘리던지, 자, 그런 방향으로 좀 한번 바꿔볼까 생각 중입니다. 만약에 이번 주에 다시 종목수 많아져서 잔액 줄어든다면 뭐 그대로 진행하겠고요. 자, 그래서 매매 여기까지 하고 에스티오는 뭐 팔리든 안 팔리든 한번 뭐 들고 가든지 하겠고, 자, 매매 수익 현황 한번 보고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9월 13일 수요일입니다. 자, 오늘 매수 200만원 두 종목 했고 매도 금액 500만원 정도 돼서 매도 금액 상당히 더 많았습니다. 자, 매수는 AT 테크놀로지, 자, 그거는 이제 짧게 그냥 끊어버렸고요. 종목이 좀 이상해서 제이엔케이히터 저 종목 오늘 당일만에 잘 먹고 나왔습니다. 지금 에스티오가 일부 79주 정도 체결됐네요. 그래서 500만원 지금 매도 금액 넘어가고 있고, 자, 오늘 보시면 AT테크놀로지 요거는 이제 1무고, 자, IA, 에코바이오, 그 다음에 제이엔케이 히터까지 해서, 자, 지금 다시 조회해볼게요. 매도 금액 560만원 넘었습니다. STO 다 팔렸고요. 자, 그래서 오늘 3승 1무 1패 했습니다. STO 뭐 3%대 손절했지만 일단 오늘 상승 나오면서 잘 빠져나왔고, 3승 1무 1패 했고, 오늘 매도 종목들의 누적 손익 금액은 72,400원, 약 7.2% 오늘 수익 올렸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내일 선물옵션 동시만기일인데, 자, 시장 별일 없이 아주 끝나길 한번 기대해 보겠고, 자, 오늘도 자, 저희 자동매매 계좌는 소폭 한 아주 몇만원 정도 수익이기 때문에 이번 주 들어서 계속 분위기는 좋다 이렇게 말씀드리겠고, 이번 주 한번 5일 전일 수익을 목표로 한번 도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9월 13일 수요일 자동매매 방송 여기까지 진행하고 또 내일 찾아뵐게요. 네, 감사합니다.